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책방 개혁신학을 읽어주는 남자 개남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2024년 첫 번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 박재은 교수님께서 쓰신 바로 이 책을 우리가 이제 함께 읽는 그리고 공부하는 시간을 갖는다라고 했죠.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 조직신학 전체를 7개 분과로 나누어서 개혁신학의 틀 안에서 질문하고 답하는 바로 이 질문하는 성도 대답하는 신학자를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읽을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쁩니다. 자, 오늘은 서문에 있는 그 내용과 또 첫 번째 서론, 성경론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내시나요? 라는 질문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로는 15페이지부터 17페이지고요. 서문은 그 앞에 4페이지부터 7페이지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서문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문을 잘 읽어야지 이 책이 어떤 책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박재은 교수님이 이 책을 쓰신 목적과 이유, 그리고 이 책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서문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신학대학과 신학대학원에서 학부생과 대학원생들에게 조직신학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동시에 저는 교회 새가족반과 교리성장반에서 성도들에게 기독교의 기본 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가르치는 분들의 색깔도 참으로 다양합니다. 학교에서는 신학을 처음 접하는 20대 초반 대학생에서부터 학자의 길을 준비하시는 나이 지긋한 박사과정 대학원생까지, 교회에서는 일평생 처음 교회에 나오신 새가족부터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해오신 권사님과 장로님들까지 실로 다양한 분들에게 신학과 교리를 가르치고 있는 셈입니다. 이 책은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기독교 기본 교리를 가르칠 때마다 주로 받았던 질문들을 선별해 신학적으로 명료하게 답변하는 형식을 취합니다. 이 책이 어떻게 어떤 형식으로 쓰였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예, 질문과 답변의 형식을 취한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 중 하나는 신학의 성숙도에 따라 질문의 수준이 약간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각 주제에 맞춰 비슷비슷한 의문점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책에 등장하는 질문들은 제가 현장에서 신학과 교리를 가르치면서 직간접적으로 질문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현장성이 가득 녹아 들어가 있는 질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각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은 순수하게 저만의 고유한 답변이라기보다 개혁신앙의 전통 위에서 신앙의 선배들이 대답해왔던 것을 제 시각으로 재정리한 것에 더 가깝습니다. 자, 이 책을 쓰신 박재은 교수님께서 자기가 받았던 질문을 답할 때 이 교리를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하느냐, 개혁신앙의 전통 위에서 신앙의 선배들이 대답해 왔던 것을 자기의 시각으로 재정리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개혁신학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개혁신학이란 16세기 유럽에서 발흥한 신학 전통으로 다시 한번 성경이 말하는 바로 돌아가자라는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겸비하게 인정하는 특징을 가진 신학 전통입니다. 건강한 신학 전통이죠. 그리고 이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크게 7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전통적으로 조직신학을 7개의 강론, 즉 성경론, 이걸 서론이라고 합니다. 신론, 하나님은 누구신가? 인간론, 인간은 누구인가? 구원론, 구원은 무엇인가? 교회론, 교회란 무엇인가? 종말론, 세상 끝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 7개 분과로 나누기 때문에 이 책은 크게 7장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7개의 세부 질문과 대답으로 나누어 하나의 교리적 주제에 대해서 최대한 종합적으로 설명하려고 노력했다. 그러니까 7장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한 장당 7개의 질문씩 해가지고 7, 7에 49, 49개의 주요 교리적 질문들에 대한 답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각 장들의 세부 구성은 신학이 있는 답변, 그리고 깨달음이 있는 성경 구절, 그리고 적용이 있는 묵상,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학이 있는 답변은 던져진 질문에 대해 가능하면 선명하고 명료하게 교리적 핵심을 짚는 부분으로 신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기본적인 신학 개념들을 소개하고 설명하는 것에 방점을 찍는 부분입니다. 깨달음이 있는 성경 구절은 앞에서 설명한 신학적 개념들을 관련 성경 구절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재확증하는 복된 깨달음의 물꼬를 트는 것에 방점을 찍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적용이 있는 묵상은 특정 질문에 대한 신학적 성경적 고찰을 근거로 개개인의 삶 속에서 특정 교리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늠자를 제공하는 것에 방점을 찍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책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겠느냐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지역교회에서 새가족반 교육교재로, 또 각종 소그룹 모임 교재로, 가정에서 가정예배 참고 도서로, 신학교에서는 조직신학 개론 참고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물론 혼자 읽으면서 기독교 기본교리를 다시금 재정립하는 귀한 기회로 삼아도 좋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분명히 더 많은 신학적 질문들이 쏟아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이 책과 더불어서 조직신학 필수 교본들을 상보적으로 읽어가며 신학의 뿌리를 든든히 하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어떤 책보다도 더 중요한 책은 성경입니다. 모든 신학과 교리는 성경 말씀에 비추어 궁극적으로 평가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조직신학의 이런 질문들과 이 답변들을 읽으면서 더 많은 질문들이 일어날 것인데, 그때는 우리가 더 이렇게 개혁신학에 철저하고 더 깊이 있게 쓰여진 조직신학 책들과 함께 상보적으로 상호 보완적으로 읽되, 무엇보다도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성경이다라는 거죠. 항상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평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조직신학 책도 참으로 중요하지만 성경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오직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 책에서 인용된 모든 성경 구절은 개역개정이며 이 성경 이름을 줄여서 표기했고, 또 인용된 신앙고백서 그리고 교리문답서의 한글 번역은 다 이 박재은 교수님 필자 번역임을 밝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적인 신학 단어들은 가능하면 한자와 영어를 혼용 표기해서 의미적 용례를 드러내기를 힘썼습니다. 한자와 영어가 좀 불편해 보이고 좀 어려워 보일지라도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써 의미적 용례를 더 잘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표기를 했다라는 거죠. 자, 이 책을 통해 아리송했던 신학적 개념들이 더 선명해지기를 바라며 여호와를 힘써하는 것, 호세아 6장 3절의 말씀처럼 그 여호와를 힘써 아는 것의 물꼬가 은혜 가운데 힘차게 터지기를 진심으로 갈구합니다. 사실 책 전반에 걸친 일련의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제가 했지만 그 대답들이 제 대답으로 그치지 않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답이기를 바라며 이 책을 읽으실 독자들 개개인에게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며 사모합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는 진리에 대한 탐구는 무의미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의 조명하심을 간절히 바라면서 이 작은 책을 믿음으로 집어들어야 하는 필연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14장 26절로 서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자, 이제 자, 이제 서문을 지나서 제1장 성경이 궁금해요. 성경론에 대해서 이제 들어가는데 오늘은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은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내시나요? 이것을 가리켜서 이제 한자로는 계시입니다. 10개 보일시, 열어서 보여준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열어서 보여주실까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신학이 있는 답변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홀로 존재하셨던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은 홀로 존재하셨을 때도 외롭거나 불만족스럽거나 혹은 무언가가 필요한 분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은 홀로 계셨던 그 자체로 무한하게 만족스러운 분이셨고 기쁨과 사랑으로 충만한 분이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불만족스럽거나 어떤 부족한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죠. 기쁨과 사랑으로 충만한 분, 완전하신 분, 무한하게 만족스러우신 분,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홀로 계시는 선택을 하지 않으시고 세상과 인간을 창조할 계획을 세우셨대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세상과 인간에게 드러내시려고 그런 선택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굳이 하나님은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 보이지 않으셔도 됐지만 순전히 세상과 인간을 창조할 계획을 세우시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셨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라는 개념을 계시라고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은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내시나요? 라고 하는 이 말을 이제 한자어로 표현하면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 하나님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이 어떤 일을 하는 존재인지를 세상과 인간에게 드러내 보이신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됐지만 하나님이 그런 선택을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두 가지 방식으로 드러내셨습니다. 계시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계시에는 두 가지. 첫째는 자연 만물을 통해 드러내셨으며, 둘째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자, 첫 번째, 자연 만물을 통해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다라고 해서 이것을 자연계시 혹은 일반계시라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다. 이거를 특별계시, 초자연적 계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웅장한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 장엄함과 위대함, 광활함과 아름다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연을 통해 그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서 자신의 속성을 자신이 창조한 자연 만물의 곳곳에 흩뿌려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연 만물을 통한 계시는 남녀노소, 종교를 초월하여 모든 사람이 느낄 수 있어요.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반 계시라고도 부르죠. 예. 우리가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꽃만 이렇게 이쁘게 피운 것만 봐도 와 하잖아요. 폭포수가 떨어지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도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어떻게 자연이 저렇게 아름다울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한 자연 만물 곳곳에 자신의 속성을 흩뿌려 놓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구원의 계시가 자연을 통해 뚜렷하게 발견되지 않는다는 차원에서 이 자연 계시는 제한적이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자연을 통해 드러내셨지만 구원의 계시가 자연을 통해서는 발견되지 않는다라는 차원에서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자연 만물을 통한 하나님의 드러내심을 일반 계시라고 부르는데, 이걸로는 내가 어떻게 죄인이고 어떻게 구원받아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하나님의 드러나심이 미치지만 어떻게 내가 죄인이고 구원받아야 될지 이 자연계시로만은 모르기 때문에 이 자연계시로는 제한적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보다 더 선명하고 특별한 방식으로 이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시의 또 다른 방식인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입니다. 자연 계시로는 내가 죄인이고 어떻게 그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지 제한적이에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계시의 방법을 주셨는데 바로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의 이름, 자신의 성격, 성품, 그리고 자신의 사역, 자신의 구원의 계획, 그리고 실행과 완성의 모습을 선명하게 드러내 보여 주셨습니다. 자연 만물을 통해서는 하나님에 대해 희미하게 발견되었던 것들이 이제 성경을 통해서는 더욱 선명하고 정확하게 발견되게끔 우리에게 성경이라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 가장 정확하고 건전한 통로다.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이죠. 우리의 부패한 이 오염된 이 본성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감에 있어서 가장 정확하고 건전한 통로인 이 성경을 하나님께서 계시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내시나요? 첫 번째, 자연 계시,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그 자연 계시로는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죄로부터 어떻게 구원받아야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제한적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두 번째 계시로 특별한 계시, 성경으로서 특별한 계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달음이 있는 성경 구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22장 19절로 21절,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 아니냐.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해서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는 것, 바로 그게 하나님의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적용이 있는 묵상이죠. 적용이 있는 묵상. 이제 이 자연 계시와 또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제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하고 묵상할 수 있느냐? 예, 박재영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을 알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성경에 집중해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고 누리는 것이 신자로서 가장 복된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성경을 쫓아, 성경에 의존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고 묵상하는 태도를 가리켜 계시 의존 사색이라고 부릅니다. 신자들이 가져야 할 평생의 복된 의무와 권리는 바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신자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복되고 즐거운 경험입니다. 자, 오늘 이제 하나님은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드러내시나요? 두 가지 계시를 말했죠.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 그리고 신자는 마땅히 성경을 통해, 성경을 쫓아 성경에 의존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고 묵상하는 태도, 계시 의존적 사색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이게 바로 신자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복되고 즐거운 경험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성경을 통해 확실하게 드러내 보여주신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특별 계시로서의 성경을 우리가 매일매일 읽고 또 소중히 다룰 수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질문, 성경론의 두 번째 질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